어,
어서 오세요, 손님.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말씀드린 시간보다 빨리 오셨네요. 무리해서 오신 건 아니죠?
하나 건설로 두 시까지 나.
아, 유아? 아, 그러시구나. 예, 그걸 몰랐네요. 아, 이 손님께서 이렇게 오셨는데 사실 제가 커피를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뭐 바쁘시거나 일이 있으시면은 뭐 굳이 안 나오셔도 괜찮습니다. 아, 정말인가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사실 손님이 오셨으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음, 소- 사실은 뭐 손님이 오실지 안 오실지 확실하지가 않아서 제 마음이 되게 조마조마했었어요. 뭐 일이 있거나 그래가지고 늦게 오실까 싶어가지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자려고 이렇게 잠자리까지 펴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괜한 일을 했네요. 그냥 뭐 일어나지 않을 일이란 걸 알면서도 그냥 어쩌나 혹시나 하는 그런 생각에. 아, 일단 들어오시죠. 네. 여기가 제 카페입니다. 아, 손님께서는 알고 계시겠네요. 제가 원래 취미로 커피를 배우다가 친구가 운영하던 가게를 덜컥 인수해버렸어요. 제가 근데 원래 하던 일이 프리랜서 디자인 일인데 이렇게 뭐 양쪽 다 포기할 수가 없어서 낮에는 카페 일을 하고 저녁에는 지금 원래 하던 프리랜서 일을 하고 있어요. 밤중에 일할 사람을 제가 구하려고 몇 번 면접도 봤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나지가 않네요. 제가 너무 까다로운 걸까요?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죠.